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윤희근입니다. 오늘은 연령에 따른 리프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대에는 기본적으로 피부 탄력은 좋으실 시기죠. 하지만 개인적인 피부 타입이나 이런 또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에 따라서 처졌다기보다는 피부 탄력이 조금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뭐 수술적인 방법을 하기에는 너무 젊으시기 때문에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주사 시술 혹은 뭐 레이저나 고주파 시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관리를 한다는 차원에서 조금 시술을 하시는 것이 적합하다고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탄력이 빨리 처지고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최근에 많이 하시는 실리프팅까지 조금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삼십 대가 가장 애매하시는 시기죠. 수술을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시술로 하기엔 좀 약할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요즘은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대 수술하시는 분들은 흔치는 않고요. 예, 삼십 대에는 역시 가장 많이 하시는 거는 실리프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고주파나 레이저 조금 부족하고, 예, 실리프팅에서도 돌기실이 아닌 녹는실 리프팅 이런 것들은 조금 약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돌기실 리프팅을 얼굴 전체적으로 조금 계획하시면 실제적으로 리프팅 효과도 있고 만족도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물론 꾸준하게 레이저나 아니면 주사 시술, 이런 잔주름에 대한 이런 보톡스 시술, 필러 시술 이런 것들을 조금 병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사십 대 중반 정도를 넘어가시면 평소에 관리를 누구 못지않게 잘 하신다고 자부하시던 분들도 아, 이제는 관리로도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이 이제 상담할 때 많이 나오신 시기긴 합니다. 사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고려 대상 중에 수술적인 방법도 하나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수술도 요즘은 다양한 수술 범위가 있기 때문에 뭐, 어, 너무 이렇게 째고 쫙 올리고 이거 너무 무서운 수술 아니에요 하시지만은 조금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이지만 수술 범위를 좀 줄여서 어, 수술의 효과를 최대한 내는 그런 미니거상법이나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사십 대에도 어, 기본적인 관리법과 실리프팅 이런 것들은 유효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십 대부터, 물론 삼십 대 후반부터도 이건 해당될 수 있는데요. 피부가 처짐도 있지만은 볼륨이 꺼지는 현상이 노화의 한 현상으로 함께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 요 정도 때는 지방이식이 있죠. 예. 지방이식을 자가지방이식법을 통해서 조금 꺼지는 부분에 볼륨을 보충해주면은 어, 물론 그 지방이식법이 탄력을 리프팅 거상법처럼 탄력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지는 못하지만은 어, 볼륨이 좋아짐으로 해서 얼굴의 탄력이 좋아져 보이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이식법 혹은 지방이식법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어, 필러, 필러를 이용해서도 조금 볼륨을 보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부위별로 어, 조금 조금씩 볼륨을 보충해 주면서 그런 어, 탄력을 조금 회복시켜 주신다면은 좀 더 젊음을 <laughs> 오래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기는 사실 얼굴 안면뿐만 아니라 눈이나 눈 위아래, 뭐 이마, 전체적으로 목 전체적으로 이제 탄력이 떨어지고 어, 처지는 시기가 하죠. 뭐 이것저것 하시면서도 효과에 대해서 만족을 많이 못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확실한 효과를 보시자면 안면 거상 수술이 사실은 물론 개인적인 차이는 있습니다. 또 같은 연령이라도 피부 탄력이나 이런 관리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으니까요. 하지만은 이때부터는 수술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실은 알고 계신 것처럼 딤플이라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실이 삽입되어서 당겨진 방향대로 이렇게 조금 운다고 표현을 하는데 조금 들어가면서 그 부분 실이 지나간 부위가 조금 비쳐 보이는 현상이죠. 대부분은 일, 이 주 내에 시술 후 일, 이 주 내에 개선이 됩니다. 근데 이 딤플 현상은 어떻게 보면 실리프팅에 어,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 따라올 수밖에 없는 현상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딤플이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는 어, 실을 매우 깊은 곳에서 삽입을 해야 하고, 또 중요한 것이 덜 당겨줘야 됩니다. 네, 많이 당기면은 필연적으로 딤플이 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효과를 보려면 실이 너무 깊이 들어가서는 안 되고요. 피부 밑에서 이렇게 얕게 들어가서 세게 당겨줘야지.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딤플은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연령대별 리프팅 시술 및 수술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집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시간 되실 때 성형외과 전문의를 방문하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윤희근이었습니다.